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유월 모평 일단 총평을 하겠습니다. 아, 뭐 다들 느끼셨겠지만 문학은 이전보다 난해해요. 이 난해함의 가장 큰 원인은 네, 소설 처음 보는 작품, 그 무성격자라는 거, 이것과 그리고 시, 오규원 시인의 어, 봄이라는 작품, 요 두 개의 상황 파악이 쉽지 않았죠. 특히 소설. 여러분들 아, 독서와는 다르게 어, 낯선 문학, 난이도 있는 낯선 문학은 의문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소설 그 무성격자를 예로 들면 여기서 심열이라는 이 글자의 의미가 뭐로 파악되냐는 거예요. 이 심열이 흐름을 잠깐 보면 이 첫 번째 심열은 용팔이에 대한 분노로 보여요. 예. 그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는데 그거를 차지하려는 용팔이에 대한 분노로 보이는데, 근데 이 심열을 보이다가 갑자기 얘가 웃고요. 이 웃는 것에 대해서 자신의 심리가 이렇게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도장을 내주거든요. 그러면 이 도장을 내준 건 심열 때문이 아닐 거예요. 심열은 용팔이에 대한 분노니까 분노했다면 위임장을 쓰는 도장을 내주진 않을 테니까. 그러면 이거 웃음 때문이라고 일 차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요 다음에 도장을 내준 것에 대해서 이것이 더 심한 심열이라는 말을 써요. 문맥을 보면 분명히 이 행위에 대해서 더 심한 심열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서 머리가 꼬이는 거예요. 어? 분명히 심열이 용팔이에 대한 분노면 도장을 내준 것은 분노했으면 상대에게 내주지 않았을 테니까 자기 얼굴에 떠오른 웃음 때문에 도장을 내준 걸 텐데 왜 도장을 내준 걸 더 심한 심열이라고 그러지? 하면서 심열의 의미가 머리가 꼬여요. 이때 이 심열이 세 가지 정도로 해석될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해석을 시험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심열에 대한 의문점을 갖고서 일단 넘어간다고요. 소설 문학은 앞하고 뒤가 잘린 거예요. 독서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상황을 완전히 파악하긴 어려워요. 처음 보는 소설에 난이도가 있는 경우에는. 그럼 의문점을 갖는다는 건 가능성을 여러 개로 놓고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문제에 대응이 가능해요.
요거 문제 푸는 거 지문 제가 해석하는 거 문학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문학의 상황 파악이 어려웠고요. 문제 몇 개를 예로 들면 어, 여기 십팔 번 문제 같은 거, 십팔 번은 만약에 틀리셨으면 문제의 조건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어, 소설 문학이죠. 이게 이비에스에 있는 상사동기에 대해서 나온 이 첫 번째 문학 지문이었는데, 소설의 첫 번째 문제가 이제 서술상 특징 문제일 때가 많으니까 이게 서술상 특징 문제다 하고 들어가면 안 풀려요. 이게 일 번 선지가 시간표지가 사용됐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서술상 특징 문제는 서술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서술 부분에서 시간표지는 많지가 않아요. 네, 거의 하나밖에 없거든요. 처음에 시작하는 구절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문제를 보면 서술상 특징이 아니라 인물의 대화예요. 이 대화 부분에 대해서 나타난 특징을 묻고 있어요. 근데 대화에는 시간 표지가 많아요. 뭐 한식경 후라든지 한식대, 한식은 절기예요. 예, 사월 일일 차가운 음식을 먹는 만우절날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단오라든지, 그러니까 인물의 대화에는 시간 표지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서술상 특징, 서술 부분을 살펴야 되는데 서술엔 없는데 대화 부분에 많이 나와요. 이게 문제의 조건을 잘 살펴야 됐다 이런 거고, 이십칠 번 같은 경우는 얘가 서술상 특징 문제거든요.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일 번에 회상 형식이 나타난다고 그럴 때 얘를 의문부호 찍고 넘깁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상황 파악이 어려운 그 소설 지문인데, 정일이 제가 처음 읽었을 때 확실한 회상 형식이 없다고 느꼈다면 얘를 바로 지울 텐데, 하지만 정일이의 내면이 너무 복잡하게 나열돼 있기 때문에 어딘가 회상 형식이 하나 처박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확인하지 않고 일단 넘기겠다는 거죠. 만약에 뒷선지에 답이 없다면 회상 형식 일 번을 다시 확인하러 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문학은 풀이 태도를 연습하는 게 중요한데, 빠르면서도 정확히 정답을 맞추려면 이런 것들을 일단 의문부 찍고 넘긴 다음에 뒤에 확실한 게 있다면 그걸 찍는 태도를 연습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이 번 선지가 세부적 묘사거든요. 근데 세부적으로 묘사한 게 어떤 학생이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해요. 지문에 꺼먹게 탄 혀라는 구절은 세부적 묘사가 안 되는 거냐. 근데 문학의 개념어는 애매한 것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세부적 묘사를 도대체 어디까지를 세부적 묘사로 볼 거냐. 만약에 두세 줄 정도 세부적 묘사가 확실히 돼 있다면 기억이 날 거예요. 하지만 꺼먹게 탄 혀 같은 걸 세부적 묘사로 볼까 말까. 예를 들어 다른 예로 간결체 같은 거 보세요. 문장이 어느 정도 짧아야 간결체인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은 확실하게 짧다. 예를 들어 아프다, 춥다, 괴롭다 이러면 간결체라고 하죠. 하지만 그녀가 멀리서 나에게 다가온다. 나는 어느새 웃음으로 표정이 번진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짧은 거냐 아닌 거냐 이런 걸 시험장에서 고민하고 있진 않는다는 거죠. 근데 보다가 뒤에 확실한 선지가 있다. 예를 들어서 중심인물의 시선에서 서술된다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의미가 제한적 전지 얘기하는 거고 삼 인칭 전지적 작가에서 한 명의 인물 내면 심리만 집중적으로 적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지문 분명히 정일이의 내면만 적혔다는 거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앞에 나온 회상 형식이나 세부적 묘사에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게 맞다는 걸 알고 그냥 찍는 거죠. 그런 태도가 필요해요. 문학은 문제풀이 태도가 필요해요. 나머지 얘기하면 뭐 짧게 얘기하면 삼십 번을 봤을 때 이 번 선지에서 무마라는 단어를 봤을 때 얘한테 의문부호를 왜 찍냐는 거예요. 의문부호를 찍는 건 틀릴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상대에 대한 불쾌감을 웃음으로 무마한다고 선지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문에서 웃음은 정일이의 심리 변화거든요. 정일이가 심혈을 느끼다가 웃음으로 바뀐 거예요. 그럼 자신의 심리 변화를 상대의 감정을 무마시키기 위해서 웃었다는 말로 표현하는 게 맞는 거냐? 이게 있기 때문에 순간 의문부호를 떨어뜨리고 다른 선지를 보는 거예요. 만약 다른 선지에서 확실한 답이 없다면 얘를 찍겠죠. 이 풀이 태도에 대해서 문학 풀 때 자세히 좀 들어보세요. 그리고 난이도 있는 지문을 어떻게 처리해 나가는지 그런 거를 문학에서는 중요시하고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독서 얘기인데요. 독서는 그 최근 이 년 수능에 비해서 분명히 평이한 수준이에요. 아, 독서의 그 난이도를 잠깐 얘기하면 요즘에 가장 쉬운 난이도는 의미 파악을 요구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의미 파악은 paraphrasing이 필요해요. 즉 앞에 걸로 뒤에 거를 보는 태도죠. 예를 들어서 이번에 가나형 지문에서 그 동일론으로 시작한 지문이 있었거든요. 그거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동일론이 맨 처음에 나오고 이 동일론에 대해서 얘는 의식이 물질과 같다는 문장으로 시작해요. 이게 첫 문장이죠. 첫 문장은 항상 뒤에 의미를 발생시키는 기준이 돼요. 요 첫 문장 준 다음에 이와 달리라고 때려버리거든요. 그럼 이와 달리가 지금 품고 있을 만한 의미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거의 반대죠. 그러니까 어 뒤에는 의식과 물질을 같은 것으로 보지 않는 건가? 앞에 문장이 없으면 이와 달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앞에 동일론이 의식과 물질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이와 달리가 이 의미인가 하고 뒤를 보죠. 그리고 이 의미가 실제로 실현이 된다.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기능론이 나오는데 이 기능론이 의식을 입출력이라고 봐요. 그러면 얘를 얘로 보고 있을 때 내가 기대하는 의미는 뭐겠어요? 어? 그러면 이 의식이 물질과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면 입출력이 동일하다는 건 기능론에선 의식이 같다는 얘기가 되는데 입출력이 동일한데도 물질이 다르다는 얘기가 나오는 건가? 충분히 글의 흐름상 기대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내용은 예, 로봇이 뭔가에 찔렸을 때 고통을 느낀다면 걔는 인간의 의식과 같다는 얘기가 나오면 내 기대가 실현되는 거죠. 내가 생각한 문맥적 의미와 적혀있는 글자적 의미가 일치할 때 글이 술술 읽혀요. 그게 의, 의미 파악 글 중에서 난이도가 좀 낮은 편에 속하는 거거든요. 이러면 이제 별로 어렵지 않다고 이 의미 파악, paraphrasing, 앞으로 뒤를 읽으면서 의미를 파악해가는 게 연습되어 있는 학생은 어려운 글들로 쉽다고 느끼죠. 요런 게 이제 가장 쉬운 난이도고요. 두 번째가 글에 전제추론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전제추론이 들어간 대표적인 글은 이 년 전 수능에 나왔던 어, 브레턴 우즈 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문제, 문제 자체의 난이도, 보통 보기 문제죠. 난이도를 올리는 게 있어요. 이거는 글이 잘 읽혔다고 그래도 문제가 손쉽게 풀리지 않는 거예요. 헤겔의 보기 문제나 브레턴 우즈의 보기 문제 같은 것들이 여기에 속해요. 근데 이번엔 그런 문제가 없어요.
지문의 의미 파악만 하면 그냥 술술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적어 놓은 게 아무래도 평가원에서 실험을 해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전 최근에 이, 삼 년 동안에는 독서의 난이도를 높게 했었는데 독서 난이도를 낮추고 문학을 좀 더 난해하게 했을 때 아, 이게 변별력이 있는지. 네, 지금 사실 애매해요. 언매 같은 경우에는 일 컷이 구십이 점이고 화작은 구십오로 나왔으니까 어, 요거를 변별력이 있다고 볼지, 그리고 이걸 어느 정도 변별력이 있다고 해도 이대로 수능에 꽂힐지는 사실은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학이 어려울 때랑 독서가 어려울 때 양쪽을 다 준비해야 돼요. 독서가 어려울 때를 준비한다는 거는 난이도 있는 독서 지문, 어렵게 나올 거를 생각하고 난이도 있는 독서 지문으로 끈질기게 의미 파악하는 거를 멈추지 않고 하는 거죠. 그런 거에 젖어 있는 애가 이번 독서 지문에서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을 거예요. 문학이 어려울 경우를 대비한다는 건 일 차적으로 이비에스 문학을 다 해놔야 돼요. 이게 문학이 어렵지만 어렵기 때문에 이거 상황 파악하는 시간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건 시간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비에스와 관련된 작품, 요번에 한거 십팔 곡이나 그리고 조지훈 시인의 맹세라는 작품이나 그리고 고전소설 상사동기, 이거 이비에스 작품이에요. 예, 이것과 관련된 상황 파악과 내용일치 문제는 시간을 쓰시면 안 되고 확고하게 맞다 틀리다가 금방금방 판단해야 그 준비가 돼 있어야 소설, 낯선 거, 그리고 시, 처음 보는 게 나왔을 때 거기에 시간을 쓸 수 있어요. 양쪽을 다 대비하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수험생은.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생각하시고, 저는 화작은 이전에 비해 그래도 난이도가 좀 높아졌다고 생각했는데, 음, 이게 원점 차이가 삼 점이 났으니까, 어, 물론 작년 수능보단 좀 줄었다고 볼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까지 원점 차이가 준 것 같진 않아요. 어, 평가원에서는 뭐 변별력을 아, 양쪽 선택 과목에 따라서 좀 차이가 없게 만들겠다 했는데, 그래도 근데 화작이 쉬워서 그랬다기보다는 언매가 특히 문법의 경우 작년 수능 수준 정도로 나왔어요. 그러면 작년 수능이 쉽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게 문법은 기본기가 진짜 탄탄해야 돼요. 이 문법에서 많이 곤란을 겪은 학생들은 이따 문법 수업하는 거 보시고 어떤 것들이 준비돼 있을 때 내가 이 문제를 무리 없이 풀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갖고 있는 기본서들, 예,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회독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지막에 적어놓은 게 제가 지문에서 무엇을 파악할 수 있었나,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었나 이건데, 문학 쪽은 육 번이 좀 더 중요해요. 예. 왜냐하면 지문에서 완전히 상황을 파악하는 게 불가능해요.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문제 보기나 선지에서 자신의 의문점에 대한 힌트를 얻어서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독서는 오 번이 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의미 파악이죠. 예. 그러면 특히 오 번과 같은 난이도로 나오면 지문에서 제대로 읽으면 문제가 술술 풀려요. 예. 그런 점들에 좀 생각을 두시고, 아, 내가 준비를 해야겠다. 그리고 요 얘기는 꼭 하고 싶은데, 구월 모평은 절대로 수특하고 수완의 문학을 안 본 채로 가지 마십시오. 안 봐도 풀리던데요. 저도 풀어요. 여러분들 상황 파악을 할 시간이 필요하다니까요. 만에 하나 문학도 어렵게 나오고 독서도 뭐 지금보다 난이도 있게 나오면 예, 시간이 없어요. 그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비에스를 훨씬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지 그냥 풀리는데요. 예, 그러려면 준비를 안 하죠. 예, 좀 그런 점들에 신경 쓰시고, 아, 파트별 내용은 파트에서 막, 각 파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